중국 선교 역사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 중국 선교 역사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천팔백 년도 후기지요. 말에 이 혼란기, 중국이 굉장히 혼란할 때 얘기입니다. 중국 산동성 출신 병사들이요, 상해에 주둔해서 군 공무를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개 한 마리가 개 한 마리가 이 부대 정문을 들어왔다 나왔다 왔다 갔다 하는데 뭔가 좀 이상해요. 그래서 봤더니 개가 말이죠, 입에 종이 쪼가리 몇 개 이렇게 물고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신기하잖아요. 그래서 저놈의 개가 웬 종이를 저렇게 물고 다니나. 그래서 개를 잡아서 종이를 빼앗아서 읽어봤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거기가 이 성경 구절이 있어, 성경 말씀이 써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 사람들은 처음 보는 거죠. 웬 책을 몇 장을 찢어서 물고 다니는데 읽어보니까 내용이 너무 좋더라는 거예요. 이 개가요, 성경책 한 부분을 찢어서 입에 물고 다녔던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읽어보니까 좋은 거예요. 내용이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저 대체 이 개가 어디서 저 종이를 찢어왔나? 그리고 개를 쫓아간 겁니다. 쫓아가 보니까 그 부대 옆에 기독교 병원이 하나가 있었는데 기독교 병원으로 이 개가 쑥 하고 들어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아리를 들고 병사들 몇 명이 찾아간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의사를 만난 거예요. 그때 의사가 고포드 박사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은요, 신앙이 너무 좋아서 이 선교를 위해서 기독교 병원을 만들고 선교를 하던 분이었던 겁니다. 이 병사들이 갑자기 들어오니까 이 박사가 너무 이 당황스러웠던 거예요. 대체 무슨 일이냐? 우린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랬더니 종이 쪼가리를 내미는데 이 성경 찢어진 거잖아요. 이걸 내밀면서 우리가 이게 개가 물고 다니기에 우리가 읽어봤는데 너무 좋더라. 대체 이 책이 어떤 책이냐? 이 책을 좀 구할 수 있냐? 그 당시는 성경도 귀할 때니까 이 고포드 박사가 깜짝 놀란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읽고 있었던 이 성경을 내준 거예요. 이 책이 그 책이라고. 그리고 병사들이 그 책을 받아가서 부대에서 읽고 또 읽어본 겁니다. 내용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고포드 박사를 자기 부대로 초청을 한 겁니다. 그때 이 박사가 선교사님 한 분을 모시고 같이 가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전했는데 이백 명의 병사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 이제부터 크리스찬으로 살겠다 믿음의 결단을 했다는 거예요. 정말 기가 막힌 일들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복음을 전하는 걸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개한테 말이죠, 성경책을 찢어서 그 입에 물게 해서라도 복음을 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물며 오늘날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 입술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하고 소위 전도를 하기를 원하겠느냐는 말이지요. 그런데 이 전도를 강단에서 전도합시다 전도합시다 우리 교회 맨날 전도하자고 그러는데, 이 얘기를 들으면 어떤 분들은 너무 좋아하지만 어떤 분들은 나 마음에 낙심이 들고 시험이 드는 분들도 있어요. 왜? 나는 못하는데 왜 자꾸 목사님은 전도하자고 그러느냐, 이런 거지요. 전도하기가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분들도 몇 번 해봤을 거예요. 근데 생각만큼 쉽지 않더라는 거지요. 그래서 실망이 들기도 하고, 그러니 목사가 옆에서 여기서 말이 전도해야 합니다, 전도합시다 그러면 전도하면 복을 받고, 전도하면 은혜 받고, 전도하면 새 힘이 생기고, 전도하면 그런 거 아니까 아멘을 하는데 아멘을 하는데 아멘은 했는데 이게 말처럼 쉽지 않더란 말이죠. 근데 여러분, 전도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은 아닙니다. 전도는 꼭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전도하는 게 어떻겠니? 이렇게 말씀하신 적도 없고요. 전도와 관련해서 너희들 입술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면 참 좋을 것 같다, 이렇게 권면하신 적이 없어요. 주님은 전도해야 한다, 복음을 전해야 한다, 이렇게 명령형으로 말씀하셨어요. 명령은 꼭 지키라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성도들이 이걸 잘 알면서도 왜 전도를 자꾸 기피하고 잘 하지 않으려고 하느냐? 이게 잘 안 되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 목사가 전도하자고 그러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목사님, 전도를 하긴 해야 하는데 전도하기가 참 힘들어요. 그러니 전도하는 방법 좀 가르쳐 주세요 하고 공부하자고 달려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전도가 힘들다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전도를 못 해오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전도를 해오면 얼마나 재밌겠어요. 근데 백날 가서 교회 가자고 해봐야, 예수 믿자고 해봐야 고지를 들어야 말이지, 나를 따라와야 말이지. 그러니까 전도가 힘들다고 자꾸 얘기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면 그 사람이 회개를 하고 예수님 믿고 나 교회 갈게! 이렇게 결단하고 따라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런 일은 안 일어나. 그러니 힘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제 말을 한번 잘 따라해 보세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전도하기가 그렇게 쉬웠으면 예수님은 십자가 지실 필요도 없었어요. 여러분, 전도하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내가 나가갖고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교회 다니면 복받아요, 너 예수님 믿어야 돼, 너 죄인이야 그러면 눈물 뚝뚝 흘리면서 내가 잘못했어요, 회개합니다, 나 이제부터 예수님 믿을게요, 교회 어디에 양구감리게 나 내일부터 당장 갈 거야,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 근데 그런 일이 안 일어나더라고.
전도하기가 쉽다고요? 전도하기가 쉬우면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지 않았다니까. 예수님이 말이죠, 제발 돌아오라고, 제발 믿으라고, 제발 말씀에 순종하라고, 제발 똑바로 살라고 말하고 또 말하고 또 말하고 권면하고 또 권면하고 권면하고 보여주고 또 보여주고 또 보여주고 가르쳐주고 또 가르쳐주고 가르쳐줘도 생전 돌아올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말을 들어 처먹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 마지막 택한 방법이 뭐예요? 당신이 십자가에서 죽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구원 못 시키겠으니까. 말해도 말해도 못 알아들어먹고 보여줘도 보여줘도 못 들어 처먹고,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내가 죽지 않고는 인류를 구원할 수 없겠으니까. 이 방법 외에는 도저히 방법이 없으니까 말이죠. 하물며 예수님도 그러셨는데 우리들 전도 몇 번 해보고 나서 안 된다고, 나는 전도의 젬병인가 봐, 아이 전도는 해봐도 소용이 없어, 아이 전도는 특별한 사람이나 하는 거요, 은사 있는 사람이나 하는 거요, 아이 전도하는 거 정말 힘들어, 이런 말이 나오는 게 당연하다는 거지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도 한번 보세요. 제자들을요 단 한순간에 멋진 사람으로 변화시킨 적이 없어요. 물론 있습니다. 예수님 딱 한 번 보고요 정말 완전 뒤집어져서 변화받은 사람이 있어요. 제자 중에 누굽니까? 바로 사도 바울이에요. 바울은 예수님 한 번 만나고 환상 중에 예수님 한 번 만나고 완전히 뒤집어져서 사울이 바울이 되고 복음 전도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또 보니까요, 예수님 제자 중에 그렇게 말하고 또 말하고 가르쳐줘도요, 예수님 팔아버리고 돈 삼십 냥에 말이죠, 예수님 배신하고 말이죠, 그런 사람도 있더라니까. 그가 누구예요? 가룟 유다 아닙니까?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아이고 막 열심히 들려줘도 못 들어 처먹는 그런 제자들이었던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말씀에도 못 알아먹고 보여줘도 못 알아먹고 그리고 가르쳐줘도 못, 못 제대로 못 알아차리지를 못하고, 그러니 주님이 얼마나 힘들면 성경에 읽어보세요. 야, 사람 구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더럽게 어렵다, 나 이거 못해 처먹겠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예수님이 한 번이라도 있습니까? 성경에 한 번도 없어요. 그렇게 기적을 보여줘도 못 보고 그렇게 말씀에도 못 알아들어 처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난 낙심돼서 못하겠어, 야 사람 구원 못하겠어, 야 너무 힘들어 이거, 야 나 때려칠래 못하겠어, 이렇게 얘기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저 끊임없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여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으로 끊임없이 대해주신 거, 그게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복음을 들은 거고 그렇게 우리가 구원을 받은 거예요.
목회 초년병 시절에요, 참 설교하기 힘들었습니다. 상가 건물 땅그러니 얻어놓고요, 교회 의자 갖다 장의자 갖다 놓고, 그리고 피아노 갖다 놓고, 피아노 칠 사람 있어야 피아노를 치고, 장의자 갖다 놔봐야 안 칠 사람 있어야 안 치요. 저희 어머니 딱 한 분 앉혀놓고 제가 설교를 시작하면서 교회 개척이 시작됐습니다. 남들은 얘기하더라고요. 그래도 목회 시작하면 삼 년은 설교거리가 있대요. 배운 게 삼 년은 간답니다. 그래서 삼 년 후에는 설교할 게 없어서 고민이라는데, 나는 신학교 다닐 때 공부를 조금밖에 안 해서 그랬는지는 몰라도 육 개월 하니까 설교할 게 없더라고. 그렇다고 했던 얘기 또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여러분 교인이 한 명 있든 두 명 있든요, 했던 설교 또 못해요. 어, 그러니까 매일 새로운 걸 하려니까 육 개월 지나니까 똑 떨어지더라고. 남녀는 많이 배워서 삼 년을 간대. 나는 육 개월이니까 똑 떨어지더라고. 여러분들 참 불쌍해. 신학교 다닐 때 공부도 제대로 못한 내 밑에서 신앙생활하는 여러분들 긍휼하심을 내가 갖고 있어요, 제가. 어. 그런데요, 육 개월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얼마 있으니까 결혼, 결혼 나한테 시집 올 여자 하나가 여기 앉아있고, 한 달 만에 이백 퍼센트가 부흥을 했습니다. 저희가 여동생이 뭐 어린이집 다니다 그만두고 피아노 쳐준다고 와갖고 여기 앉아있고, 그래서 삼 개월 만에 삼백 퍼센트 부흥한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데요, 육 개월 하고 끝났는데 그 뒤부터는 설교를 쥐어짜는 거예요. 이제 쥐어짜고 또 짜고 설교를 한 편 한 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궁금하겠어. 그러니 항상 아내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사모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설교 어땠어? 여보 오늘 설교 어땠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좀 잘했으면 한번 득의양양해서 오늘 설교 어땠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고, 자랑질하고 싶어서. 아, 오늘 설교 조금 못했으면 오늘 설교 어땠어? <laughs> 그러면 아, 괜찮았어요, 뭐 이런 얘기 듣고 싶어서, 위로받고 싶어서. 그게 일이에요. 설교 끝나면 맨날 주일예배 끝나면 항상 그게 일이에요. 주일 저녁에 꼭 물어봐요. 오늘 설교 어땠어? 이렇게 물어봐요. 잘했으면 우쭐대고 싶고, 잘못했으면 이게 말이죠, 위로받고 싶어서. 근데요, 그거 아세요? 죽으면요 제가 먼저 알아요. 제가 죽으면요 먼저 안다니까. 그렇지, 먹는 사람이 죽인 줄 먼저 알아요. 요리하는 사람이 먼저 알지. 요리하는 사람이 죽인 줄 먼저 아는 거예요. 그러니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참 한결같지. 저희 장모님 딸은 언제나 똑같은 말을 해요. 은혜 받았어요 땡. 내가 홈런을 친 것 같아서 어, 오늘 설교 어땠어? 이러고 한마디예요. 은혜 받았어 땡. 설교를 죽순 것 같은데도 물어봐요. 오늘 설교 어땠어? 위로받고 싶은데. 근데 은혜 받았어요 땡. 그것도 저를 보고 얘기해야지. 다른 짓을 하면서 은혜 받았어요 땡. 이거 끝이에요.
그러니 어느 날 제가 부해가 난 거예요. 그래서 아 여보 말이야, 은혜를 받았으면 여기 여기 이 대목에서 은혜를 받았다라고 얘기하고, 에? 은혜를 못 받았으면 이 대목 여기 여기는 이렇게 좀 바꿔서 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에? 은혜 받았어요 땡이면 다요. 사모가 돼갖고 말이야 피드백을 해야 될 거 아니요. 내가 누구한테 물어봐? 교인한테 붙잡고 오늘 은혜 받았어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 당신밖에 없는 걸 피드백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사모가 돼갖고 말이야. 이렇게 한 소리를 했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아세요? 아, 은혜 받았다니까요. 땡! 그래도 제가 물어보는 건 계속됐어요. 일 년이 되고 이 년이 되고 삼 년이 되고 물어보니까 어느 날 지긋지긋했던 것 같아. 어느 날 제가 또 은혜 받았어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오늘 설교 어땠어요? 하고 물어봤더니 이렇게 말하더라고. 저를 정색을 하고 쳐다보더니, 목사님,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서요. 아, 그렇죠. 아, 그러면 목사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잖아요. 목사님 대언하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아, 그럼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죠. 죽이 필요한 사람은 죽 써서 주실 거고, 아, 밥이 필요한 사람은 밥 주시지 않겠어요? 오늘 목사님이 죽 썼으면 교인들이 다 죽이 필요해서 주신 거고, 다 밥 먹고 은혜 받았으면 밥이 필요한 게 밥 주신 거 아니겠어요? 아니, 하나님의 말씀을 목사님 입에서 나왔으면 끝난 거지. 하나님의 말씀인데 왜 죽이니 밥이니 목사님이 찾으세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는 거지. 은혜 받았다니까. 나는 목사님이 얘기할 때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서 죽을 먹어도 맛있고 밥을 먹어도 맛있어도 나는 언제나 은혜 받았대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거니까. 나는 목사님의 말씀으로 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거지. 그러니까 아멘하고 나는 정말 은혜 받았다니까요. 왜 자꾸 물어봐? 이제 물어보지 말아요. 그러더라고. 그 얘기를 듣는데 제가 큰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내가 교만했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에서 요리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내보내는 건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좋니 안 좋니 내가 판단하고 있으니 내가 교만했구나. 그래서 그 뒤부터 기도의 제목이 바뀌었어요. 하나님, 내가 제대로 사용될 수 있게 해주세요. 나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나가게 해주세요. 그 뒤부터요, 설교할 때 자세가 바뀌었습니다. 뭔지 아세요? 저는 아멘한 사람만 쳐다보고 설교를 해요.
왜? 아멘 세게 할수록 그만큼 배가 고프다는 얘기잖아. 아, 그러니까 많이 줘야 될 거 아니요. 그러니까 난 아멘 한 사람만 쳐다보고 설교를 해. 아멘을 안 해? 줘라? 그러면 배부르니까 조는 거 아니야. 등 따스우니까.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안 쳐다보려고 그래. 저 사람은 배부른 사람이구나. 어, 하나님의 말씀이 별로 필요 없는 사람이구나. 근데 아멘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사람, 배고픈 사람이구나. 난 그 사람만 보고 설교를 해. 아, 그랬더니 나도 은혜가 되더라고. 나도 은혜가 돼요. 여러분, 설교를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더라는 거지요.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고 나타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세요. 주님께서 맹인을 고쳐주시는 장면이 등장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단 특징적인 것이 뭔 줄 아십니까? 주님께서요, 두 번에 걸쳐서 안수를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내용을 쭉 보면 그런 거예요. 사람들이 맹인을 데리고 예수님께 왔습니다. 고쳐달라는 거지요. 그 맹인을 보고 주님께서요, 침을 그 눈에 뱉으시고 안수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물어보셨어요. 무엇이 보이느냐? 이렇게 물어보셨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맹인이 사람들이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다니는 것도 보이는데요, 쉽게 해서 잘 안 보인다는 거잖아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재차 다시 안수를 하십니다. 한 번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두 번씩이나 안수를 해서 그 눈을 밝히 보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 예수님이 능력이 없어서 두 번씩이나 안수하시는 겁니까? 예수님 한 번에 그냥 한 번에 끝낼 수 없어요? 아, 요즘도 그냥 원 다이렉트로 다 끝내는 시대인데 예수님 능력이 부족했나? 이날 피곤하셨나? 이날 좀 식사를 안 하셔서 배가 고프셨나? 이날 밤을 새워서 기도하셔서 굉장히 육신이 피곤하셨나? 아니면 영감이 좀 떨어지셨나? 아니면 이 맹인의 눈이 너무 심각한 질병이어서 한 병 갖고는 안 되는 거였나? 그래서 주님이 두 번씩이나 안수해야 고치셨던 건가? 여러분, 예수님 한 번에도 고치실 수 있잖아요. 한 번에 딱 끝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왜 두 번씩이나 안수하셨을까요? 이것이 믿음의 여정이더라는 거예요. 믿음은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주님의 능력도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주님은 마치 밀물이 밀려오듯이 끊임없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만져주시고 터치해 주시더라는 거지. 우리는 한 번에 끝나기를 원해요. 한 번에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고, 한 번에 내가 부족한 것이 채워지고, 한 번에 내 삶이 다이렉트로 끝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인생은 매일 매순간 하루하루 하나님의 만져주심이 필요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을 만져주시고 또 만져주신 겁니다. 사실 우리들의 신앙이 이런 것 아닙니까? 바울처럼 한 번에 변화받고, 바울처럼 한 번에 능력받고, 바울처럼 한 번에 교회가 생기고 사람들이 뒤집어지는 역사가 나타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바울 같은 제자들은 많지 않더라는 거예요. 대부분의 제자들은 넘어졌다 쓰러졌다 자빠졌다 일어났다 고백했다 또 넘어졌다 쓰러졌다 배신했다 도망갔다 다시 쫓아갔다가 다시 붙잡아왔다가 그렇게 베드로가 되고, 그렇게 요한이 되고, 그렇게 안드레가 되고, 그렇게 야고보가 되고, 그렇게 빌립이 되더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본문 직전에 보면 제자들이 주님께 혼나는 장면이 나와요. 왜 혼났습니까? 오병이어의 기적도 일으켰고 칠병이어의 기적도 주님이 일으키셨습니다. 그걸 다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여전히 떡 문제 갖고 고민하고 떡 문제 갖고 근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물어본 거잖아요. 야단친 거잖아요. 이 답답한 것들아, 내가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로 몇 병, 몇 명 먹었어? 오천 명 먹였죠? 얼마 남았냐? 열두 바구니 남았죠. 야, 그럼 보리떡 일곱 개야 물고기 두 마리로 몇 명 먹였냐? 사천 명 먹였지요. 얼만큼 남았냐? 일곱 광주리 남았죠. 그런데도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이 미련한 것들아. 주님의 기적을 보고 주님의 능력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떡 때문에 근심하고 있는 그 제자들을 향해서 주님이 화를 내시고 혼을 내시는 겁니다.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해줬는데도 못 알아쳐먹었으면 너희는 끝이야. 이렇게 보여줬는데도 너희가 아직도 의심하고 있니? 너희는 더 이상 제자의 자격이 없어. 끝! 나 다른 놈 찾아가겠다. 이렇게 주님은 말씀하시지 않아요. 일어나도 넘어져도 쓰러지고 자빠져도 여전히 정신을 버리고 도망가도 찾아가시고 만나주시고 만져주시고 안수해 주시고. 오늘 본문 주님께서 침 뱉고 안수하시고 나서 물어요. 무엇이 보이느냐? 이렇게 물어요. 그랬더니 맹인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우리 본문 이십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실래요? 이십사 절 시작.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이거 이 정신없는 소리 아닙니까? 쉽게 얘기하면 너 뭐가 보이냐? 그랬더니 아, 사람도 보이고요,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다니는 것도 보여요. 여러분, 나무들이 걸어다닐 수 있습니까? 걸어다닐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잘 안 보인다는 얘기예요. 잘 안 고쳐졌다는 얘기예요. 분명하지 않다는 겁니다. 또렷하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제자들이 딱 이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보긴 보아도 보이지를 않는 거예요. 듣긴 들어도 뭔 소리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게 듣는 건지 안 듣는 건지, 보는 건지 안 보는 건지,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 능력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믿는 건지 안 믿는 건지, 이게 어디에 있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사실 우리들의 믿음이 이런 겁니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니고, 교회 와서 예배 드리면 믿는 것 같은데 교회 문 바깥에 나가면 세상살이 하면서 안 믿는 것 같고, 나는 지금 당장 죽어도 천국 간다 아멘 하는데 왠지 이런저런 문제 생기면 내가 지옥 갈 것 같은 생각도 들고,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고쳐주실 거야 아멘 하는데 한편으로는 기도한다고 되겠나 이런 생각도 들고. 여러분 믿는 거예요, 안 믿는 거예요? 여러분 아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리 예배 드려도 예배 드리는 사람이 있고 예배 드리지 않는 것 같은 사람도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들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기가 막힌 게 뭔 줄 아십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이 맹인이 뭐가 보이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다, 말도 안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했다면 말이 돼요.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사람 같은 것들이 걸어다닙니다 라든가, 혹은 사람이 보입니다, 근데 염소 같은 것들도 걸어다닙니다, 이러면 이해가 돼요. 근데 나무는 걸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무상식입니다. 나무가 어떻게 걸어다녀요? 그런데 이 사람은 그대로 보이는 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이성적으로 몰랐겠어요? 나무가 걷지 못하는 것을, 말도 안 된다는 것을. 근데 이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다니는 게 보입니다. 솔직하잖아요. 정직하잖아요. 그것도 믿음입니다. 하나님, 나는 창세기는 믿어지는데요, 출애굽기는 안 믿어져요. 그것도 믿음입니다. 하나님, 나는 마태복음 믿어지는데요, 누가복음은 안 믿어져요. 그것도 믿음입니다. 하나님, 나는요 정말 로마서는 믿어지는데 요한계시록은 코웃음이 나와요. 그것도 믿음입니다. 그럴 때 귀신 들린 아이를 뒀던 아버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믿나이다. 그러나 믿음이 없음을 도와주세요. 이것도 믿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믿음과 믿음이 없음 그 사이 어딘가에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다시 안수를 해주신 거예요. 분명하게 믿을 수 있도록, 분명하게 볼 수 있도록, 분명하게 알 수 있도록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에 이런저런 어려운 문제들도 있고 낙심스러운 문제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한 번에 안 되면 두 번도 안수하시고, 두 번이 안 되면 백 번도 안수하시고 천 번도 안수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아이가 엄마 아빠 소리를 한번 하기 위해서 만 번의 소리를 듣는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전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통해 한 번 전했더니 기적이 나타나면 얼마나 좋겠어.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듣든 안 듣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게 전도예요. 그래서 전도는 쉬워요. 왜? 상대방이 듣든 안 듣든 내 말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쉬운 거예요. 데려오기가 어려운 거지 전도하는 건 쉬운 거예요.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하나님이 저를 한두 번 안수해 주셨겠습니까? 이십육 년 목회를 해오면서 오십 년이 넘게 살아오면서 하나님이 저를 만져주신 게 한두 번이겠습니까? 성도가 꼴보기 싫어서 눈물을 흘릴 때 하나님은 저에게 안수하시고 만져주시고 분명히 보게 해주셨고, 때로는 개척교회 하면서 돈이 없어서 전전긍긍하면서 내 능력이 이것밖에 안 되나 하고 한숨 쉬고 있을 때 주님이 내 눈을 만져주시고 눈물을 걷어가 주시고 그 눈을 뜨게 해주신 적이 한두 번이었겠습니까? 하나님은 만 번이 필요하면 만 번도 만져주시고 천 번이 필요하면 천 번도 만져주세요. 그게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맹인을 두 번 연거푸 안수해 주신 거예요. 언제까지? 보일 때까지 말이죠. 분명히 보일 때까지. 주님은 결국 저와 여러분들을 정금같이 나오게 하실 것입니다. 힘들어요? 피곤합니까? 특히나 요즘 같은 날씨에 더 삶의 길을 걸어가기가 벅차십니까? 그럴 때 주님의 손길이 필요한 거예요. 더 만져주세요, 주님. 나를 더 만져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주님의 만져주심으로 이 피곤한 날 새롭게 출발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